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자, 오늘은요, 의자 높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필연적으로 오랫동안 앉아 있어야 되는 사람들은 허리 통증이나 목 통증이 항상 붙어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바르게 앉는 자세, 바른 자세라고 하는 것은 원래부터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주 자세를 바꿔주거나 혹은 일어서서 움직여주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허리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의자 높이가 내 몸에 맞지 않을 경우에 우리 허리뼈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되는지, 그리고 최대한 허리에 무리를 주지 않는 의자 높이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의자 높이가 내 몸에 비해서 너무 낮을 경우에는 우리 엉덩관절, 여기 엉덩관절이 너무 많이 굽혀지게 되고 그에 따라서 허리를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 자세를 자연스럽게 만들게 됩니다. 이 자세로 오랜 시간 동안 생활을 하다 보면 여기 허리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게 되면서 이것이 허리 통증을 만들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의자 높이가 내 몸에 비해서 너무 높은 경우에는요, 다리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매달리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이러면 중력에 의해서 다리가 땅 쪽으로 당겨지는 힘 때문에 그 무게로 인해서 허리뼈가 같이 앞으로 당겨지는 그런 스트레스를 받게 됨으로써 이 또한 장시간 유지를 하게 되면 허리에 상당한 스트레스를 주면서 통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너무 오랫동안 앉아 있게 되면요, 우리가 등을 이렇게 받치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등을 세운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계속해서 일을 하게 돼요. 그럼으로 인해서 척추 주변 근육들의 피로가 쌓이게 되고 결국에 이것이 허리 통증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가능하면 등받이가 있는 의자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내 몸에 맞는 적당한 의자 높이를 세팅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척추에 가장 부담을 적게 주는 앉은 자세는요, 무릎과 엉덩관절이 둘 다 90도씩 굽혀진 상태입니다. 자, 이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의자에 앉을 때 엉덩이가 닿는 부분, 의자에서 엉덩이가 닿는 부분의 높이와 본인의 정강이뼈 높이를 같은 선상에 위치하게 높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높이를 맞추시고 의자에 앉게 되면 무릎과 엉덩관절이 자연스럽게 90도의 각도를 유지하게 되고요. 허리뼈는 큰 부담을 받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등받이에 편안하게 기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자세로 앉으시면 그나마 의자 높이가 맞지 않을 때보다는 척추의 부담은 확실하게 줄일 수 있지만 높이가 맞지 않는 의자에 앉는 것보다 부담이 적다는 것이지 이 자세가 바른 자세, 이 자세가 정확한 자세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좋은 자세라고 할지라도 너무 오랜 시간 유지를 하다 보면 그 자세가 나쁜 자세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포인트는 척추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의자 높이를 세팅하시고 주기적으로 자세를 바꿔주시고 그리고 주기적으로 일어서서 가볍게 걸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